자, 삼십삼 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의 스킨은 피부는 conduct 수행한다. 전기를 수행한다. 그러니까 뭐 전기를 발생한다 의역해. more 더 많이 또는 더 적게 효과적으로. 즉 그러니까 more or less를 다소라고 외워주면 돼요. 다소 많고 적게 다소 효과적으로 일단은 어, 많든 적든 에너지를 어, 만들어낸다라는 거지. Depending on 뭐뭐 그러니까 뭐뭐에 따라서 depending 뭐에 따라서 우리의 감정에 따라. 오, 그러면 일단 이거는 소재를 두 개 적어. 이거 좋은 게. 그러니까 전기를 발생시키는데 감정에 따라서 전기를 발생시킨대. 그러니까 우리의 피부가 우리의 피부가 전기를 발생시키는데 감정에 따라서. 그러니까 지금 한, 이 핵심 소재 이거 딱 세 개가 머릿속에 잡혀야 돼. 피부에서 전기 발생 by 뭐에 의해서? 감정에 의해서. 그러니까 어 나쁘지 않죠. 소재, 피부, 전기, 감정. 아, 요 요런 거 좋아. 우리는 알고 있다. 꺼지고 that 뭐뭐라는 것을 동사 뒤에 나왔죠. 뭐라는 것을 when 아이고 왜 자꾸 이렇게 나오냐? 뭐 할 때 우리가 emotionally be 피피 수동 be 피피 수동 동사 잊지 마요. 수동 동사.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가 감정적으로 자극당했을 때, 즉 스트레스 받을 때, 슬플 때 또는 가- 강한 감정을 느낄 때, 진짜로 정말 이런 감정을 느낄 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냥 이것도 수식어야. 뭐 이런 것들을 느낄 때 우리의 몸은 우리의 몸은 sweat 젖는다. 약 a tiny bit 아주 약간 a bit 약간 아주 약간 젖는다. So 그래서 그래서 little we might little 조금도 we might not even notice 너무 조금 sweat. 어 잠깐만, 우리의 body는 젖는다. 매우 약간 매우 적게 젖는다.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여기 that 생략됐구나. 와씨. 그래서라는 that이 생략됐어요. 매우 적어, 매우 적어, 매우 적게 끊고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might not even notice 알아차리지 못한다. 우리는 알아차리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나온 거야. 그래서 주어 우리는 젖는다. 약간. 그리고 하, 이것도 솔직히 동격인데 일단 그냥 해석만 하고 넘어가. 이거 필요 없어. 그러니까 매우 약간 젖는다. 매우 적게 젖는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might not even notice 심지어 우리는 알아차리지 못한다. 뭐 이런 느낌이죠. 그럼 다시 아 잠깐만 어, 요, 아, 저, 저 그거부터 해야 되는 거. 색칠하기. 그래서 우리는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자극당해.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자극 아 이거 be 피피까지 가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감 아 그래. 감정적으로 자극당할 때 그지? 우리의 몸은 젖어. 그지? 아주 약간 젖어. 뭐 이런 느낌이지. 그래서 이제 이거 풀어서 주- 줄려놔봐. 감정적일 때, 갈 때, 우리 몸 약간 젖음. 뭐 이런 느낌이야. 저, 잠깐만, 이게 젖음, 이건가? 잠깐만. 젖음. 아이, 모르겠다. 야, 그냥 알아서 해. 약간 젖어. 그러니까 전기 발생한다. 감정에 의해서. 근데 일단 감정은 나왔어. 근데 우리 몸이 약간 젖다라는 말이 뭐지? 아, 이게 전기를 발생. 그렇지. 전기는 원래 물에 의해 통하잖아. 맞지? 그래서 그 말 하려고 지금 설명해 주는구나. 대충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솔직히 같은 말 맞지? 근데 아직까지 전기 발생하는 게 조금만 나왔어. 더 나오면 좋겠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연결해서 하나의 주제로 파악해야 된다. And 그리고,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and가 이제 여기서는 그리고 나서의 의미다. 그러니까 이제 순서적으로 나중 얘기. 그러니까 또한의 and도 있었지만 그리고 나서의 and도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and는 좀 약간 중요하지는 않다라고 보지만 내가 그래도 뭐 알면 좋으니까. and가 기능이 여러 개가 있네. 그리고 그러니까 뭐뭐와 막 이렇게 해석되는 병렬로서의 and가 있지만 또한이라는 추, 아, 자리 맞출까? 어. 추가 느낌의 그러니까 추가 느낌의 그게 있고 and 그리고 나서의 의미인 그러니까 뭐 순서적 후 후 느낌? <laughs> 이런 순서의 느낌의 그리고 나서가 있구나. 그지? 결과라기도 좀 애매해. 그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나서 when 뭐 할 때 those 그러한 tiny those 그지 뭐 이게 tiny bit of drops. 그러니까 우리의 몸이 약간 젖는데 그 약간 젖는 게 이제 those tiny bit로 좀 받아쳤네. 그래서 순서 딱 정해졌네. 그리고 나서 이러한 tiny bit sweat가 appear 나타날 때, 이거 동사다. 그죠? 어, 그러한 tiny bit들이 나타날 때 우리의 피부가 get 된다. 더욱 전기적으로 conductive 수행적인. 근데 여기서는 또 이게 전도체적인 이렇게 원래 이게 conduct가 전도하다라는 이렇게 전기를 도 흐르게 길도자 전기를 흐르게 하다라는 뜻도 있어서 이게 뭐 전도적이게 된다. 뭐 근데 뭐 그냥 수행한다, 뭐 전기가 뭐 흐르게 한다 이렇게 가면 가면 돼요. 그러면 이제 뭐 감정적인 우리 몸이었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피부가 전기 전도적으로 됨. 즉 전기가 발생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피부가 전기 전도. 그러니까 전기가 발생한다. 그러니까 이게 두 개 합치면 전기 발생이다 이거지. <laughs> 됐지? 그러니까 같은 말이야. 일 번에 대한 같은 말을 두, 두 문장으로 풀었음. 아이 뭐 체크하기 힘들다. 듣고 넘어가. 그치? 아, 이렇게 두 문장으로 한 문장을 풀었었구나. 그러니까 일 번을 이렇게 이렇게 풀 어, 씀. 그러니까 한 문장씩 똑같으면 더 좋은데 이렇게 풀어서 어, 같은 말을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했구나라고 알면 좋습니다. This change, 이 변화는 이 변화가 뭐야? 이 변화가 뭐야?
땀샘 활동 안에서의 이 변화. 그러니까 그냥 피부가에서 땀 났다라는 거가 happen 일어난다. 완전히 without 뭐 없이, 완전히 뭐 없이, 너의 의식적인 마인드 없이. 마인드가 having, 아, 이게 거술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너의 의식적인 마인드 이가로 해석되는 거. 그러니까 것 앞에 명사가 있어. 것 앞에 명사가 이가로 해석될 때 있다. 그러니까 너의 의식적인 마인드가 가지는 것 없이, 완전히 그렇게 가지는 것 없이 일어난다. 이런 겁니다. 많은 say, 그러니까 say, say가 말이에요. 많은 말 없이. in 어디에서? matter 그 문제에 대해서 많이 말하는 것 없이. 의식적인 마인드가 말을 한다는 게 뭐냐면 의식적인 마인드가 막 갑자기 막 이래저래 할 거, 할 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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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뭐 이렇게 가자 그냥. 그러니까 많이 하는 것 없이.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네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 없이 일어난다는 걸 이렇게 더럽게 어렵게 썼다. 그러니까 정말, 그죠? 글쓴이들 정말 지, 지식 자랑 쩔죠? 나도 내 지식 자랑 해야지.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좀 약간 그 이제 좀 약간 뭐 좀 특징을 좀 말해주는 것 같아요. 이 변화가 이 변화는 뭐다? 그냥 무의식적 어, 으로 발생한다라는 거지. 그지? 너의 의식적인 뇌가 아무런 말하는 것도 없이, 그러니까 아무런 아무것도 하는 거 없이 그냥 자동으로 일어난다. 무의식적으로 일어난다라는 뭐 추가적인 내용이고요. 만약 네가 만약 네가 느껴 감정적으로 그 강렬함을 느끼면 어 이거는 좀 약간 좀 괜찮지 않죠? 그죠? 뭐 그러니까 감정적인 내용 계속 나왔으니까 네가 만약에 감정적으로 좀 약간 되면, 만약 네가 감정적으로 되면 너는 be going to 동사원형 통째로 동사로 인식하세요. 알아차릴 그 가능성이 있다. 증가를 땀, 샘 활동에서 좀 이렇게 그 이제 알아차릴 수가 있대. 응? 무의식적이라며 뭘 알아쳐? 어? 무의식적으로 피부가 전개되는데 자극당하면. 근데 만약에 네가 feel 감정적으로 강렬함을 느끼면 이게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는 particularly useful for scientific objective value. 아, 아. 그러니까 그냥 적당할 때는 못 느끼는데 이 느낌이구나. 참, 문상적이지. 그래서 만약 만약 감정적으로 폭발을 하게 되면, <laughs> 그지? 그러면 너는 땀, 땀 증가 인, 그러니까 알아차림. 그러니까 그전에는 못 알아차림. 이런 식이네. 그러니까 미묘해서 감정적으로 자극을 되면 땀이 나긴 나는데 좀 약간 무의식적으로 이건 일어나는 거고 그래서 감정적으로 폭발하다 보면 무의식적으로 일어나지만, 아 그래, 그전에는 못 알아차림 이런 거라기보다, 미안해, 지워. 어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발생하긴 하지만 일단 땀 나면 당연히 알아차림 이런 거지. 뭐 이런 느낌이네. 그러니까 땀샘 활동의 증가를 네가 알아차릴 수 있다 이런 느낌이구만. 그래서 만약 감정적으로 폭발하면 넌 땀 증가를 알아차릴 수 있다. 그래서 아 저기 색칠 안 했구나. 어 notice한다. 그지? 땀에서의 증가를 알아차린다. 뭐 이런 느낌. 그러니까 같은 말이죠. 아, 요것도 안 했구나. 근데 요것도 알면 좋죠. 그죠? 그러니까 땀 변화는 일어난다. 아, 이거 무의식적으로를 한 번에 쓸 수가 없네. <laughs> Without your conscious mind 없이, 의식적인 거 없이 그냥 이런 것들이 발생하고 이런 변화, 이런 땀샘 증가는 무의식적으로 발생하는데 네가 감정적으로 폭발하면은 당연히 땀샘이 증가하겠지. 그러니까 네가 알아차린다. 이제 무의식으로 발생하긴 했지만 일단 땀이 났으니까 너는 알아차릴 수 있다라는 거지. 막 식은땀 나잖아. <laughs> 이러면서, 그지? 어, 리차드가 숙제 안 했다고 나한테 뭐라 그래? <laughs> 이러면서. 숙제해라 얘들아. 숙제 안 하면 답이 없다. 자, 그래서 이것은 특히나 유용하다. 그러니까 from 뭐로부터? 과학적인 그 이제 관점으로부터 유용하다. because 왜냐하면 그것이 어, 포스동사 어, 그것이 우리에게 뭐뭐하게 하니까 뭐 우리를 뭐뭐하게 뭐 개로 갈까? put 놓도록 그 객관적인 가치를, 그러니까 이게 가치라니까 이게 수치라고 좀 해도 돼요. 수치, 객관적인 수치를 놓을 수 있게 해주니까. 어, 어, 미안 미안. 객관적인 수치를 놓을 수 있게 한대요. 뭐뭐에? 주관적인 상태의 마음에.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잠깐만. 이것은 즉 이것은 이렇게 땀 나는 걸 좀 알아차릴 정도로 땀 나는 것 됐어요? 그러니까 땀 나는 거, 감정적으로 폭발해서 땀이 나는 것은 유용하다. 유용하다. 왜냐하면 뭐하니까? 객관적인 수치를 매길 수 있으니까. 뭐에다가? 주관적인 마음 상태에 객관적인 수치를 놓을 수 있으니까. 무슨 소리냐? 땀 증가는 그지, 과학적으로 유용하다. 왜? 왜 유용하다? 그러니까 네 맘, 그러니까 주관 주관적 네 맘 상태를 객관적 수치로 표현 가능하니까 이렇게 가시면 돼요. 맞잖아. 그러니까 네가 지금 공포가 일부터 십까지 있는데 그거에 맞춰서 땀이 일부터 십까지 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땀이 오만큼 났어. 그럼 땀이 오만큼 났어. 그럼 네가 공포감이 오만큼이구나 하면서 이 공포감은 주관적인 수치고, 그죠? 땀은 객관적 수치로. 아이 글씨 진짜 이거 객관적 수치로 표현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그래서 we 우리는 can actually measure 측정할 수 있다. 우리는 사실상 측정할 수 있다. 너의 감정적인 상태를 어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다. by 뭐함으로써? 같은 말 나오겠지? tracking 추적하는 것에 의해서. 얼 어떻게 너의 몸이 무의식 subconscious 잠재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땀이 나는지를 추적하는 것에 의해서, 또 by 뭐 하는 것에 의해서? running 흐르는 것에 의해서, 약간의 전개 아 흐르게 하다 흐르게 하는 것에 의해서, 흐르게 하는 것, 뭐, 뭘 흘러? 약간의 전기를 흐르게 하는 것에 의해서. 통해 뭘 통해? 너의 피부를 통해 전기를 흐르게 하는 것을 통해서 갈 수 있다. 그러니까 땀이 나면 전기가 흐르잖아. 그러니까 땀이 나니까 전기도 일만큼 흐르거나 오만큼 흐르거나 십만큼 흐르겠지. 이걸 통해서 어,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거 귀찮으니까 안 적을게. <laughs> 그 다음에 we 우리는 can then 그리고 나서 turn 바꿀 수 있다. 그 주관적인 무의식적인 경험을, 감정적인 강도의 그런 경험을, 즉 공포감의 경험을 turn 바꿀 수 있다. into 뭐뭐로 바꿀 수 있다. 주관적인 숫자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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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그 value, 이게 value지. 어, 요 요게 요, 요 말이에요. 어, 됐죠? 그러니까 어, 객관적인 가치로 바꿀 수 있다. 뭐 하는 것에 의해야? figuring out 그 이제 그 측정하는 것에 의해서 얼마나 얼마나 잘 너의 피부가 되는지. 어디에? transferring 흐르게 하는 것, 전환하는 것에, 전기적인 전류를 흐르게 하는 것에. 그러니까 일만큼 흐르게 하냐 오만큼 흐르게 하냐 십만큼 흐르게 하는 것냐에 의해, 그것에 의해 얼마나 잘 네 피부가 네 얼마나 잘 네 피부가 되는지를 측정하는 것에 의해서 어, 객관적인 수치로 바꿀 수 있다 이거지. 됐죠? 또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 지금 한 말이 요 말 요 말이니까 요 정도만 하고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계속 같은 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죠? 그러니까 무의식 그러니까 감정 감정에 의해 무의식적 땀 흐름을, 그러니까 땀 흐름 이걸 통해서 <laughs> 땀을 통해서, 그지, 주관적 감정의 상태를 객관적 수치화 가능 이런 느낌으로 가야죠. 근데 여기서 좀 내용일치상 무의식적 땀을 흐르긴 하지만, 무의식적으로 흐르지만 근데 그 이제 뭐 이제 이제 알아차릴 수는 있다. 내용일치 좀 조심할게요. 여기 보니까 알아차릴 수 있다고 나왔잖아. 그죠? 어, 알아차릴 수 있다고. 어디 갔어? 이 변화는 일어난다. 무의식적으로. 그지? 근데 만약 네가 감정적으로 그렇게 되면 너는 알아차리게 된다. 땀을 내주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 좀 못 알아차리고 땀 나는 건 아니고 땀이 나니까 이제 알아차린다 이거지. 무의식적으로 발생을 한 것뿐이지 땀 나면 알아차린다. 그냥 그 정도로 어, 물이 많이 몸에 흐른다 뭐 이런 느낌이겠죠? 됐죠? 뭐 요, 요 정도로 정리할게요.